자, 유튜브도 어서 오시고, 지금 보면은 신규 시즌 나와서 사람들이 이제 많이 바쁜데 갱신들 많이 하고 있을 겁니다. 저도 이제 갱신해가지고 이 친구들 이제 좀 싸게 샀거든요. 마이콘 6카 뭐 이런 것도 아직 안 풀렸고, 그리고 뭐 디로렌초, 푸욜 이런 애들 7카 사고, 워커도 7카 사고, 예, 이런 친구들을 얻을 수 있는 방법, 갱신을 이제 해야 되거든요. 갱신 시간 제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에펜포리 코리아 햄코 보면 이제 올려놓으신 분이 있어가지고 잭필드 3종 이분인데, 예, 이런 건 보지 마시고 이건 갱신 시간이 기본이에요. 갱신하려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은 일단 갱신 시간이 기본이기 때문에 기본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짝수 시간대에 이렇게 갱신되는 애들이고, 그리고 이거 홀수 시간대 다 신규 시즌 위주에 보시고 갱신하시면 됩니다. 이거 참고하시고 링크는 제가 댓글에 고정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갱신하시면 될 것 같고, 7카 위주로 좀 갱신을 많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6카들은 대부분 잡혔기 때문에 그렇게 해가지고 필요한 선수들 싸게 사시고 빠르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